스크래치 방지 뛰어난 비점착성 편리한 세척. 롯지 캐스트아이언 스킬렛 32cm는 미국에서 제조된 무쇠 팬으로 인덕션에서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두께감 있는 철제로 만들어져 열 전도가 우수하며 다양한 요리에 적합합니다. 특히 대가족을 위한 넉넉한 사이즈로 고기 굽기나 볶음 요리에도 최적입니다. 다만 무게가 상당히 나가 손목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길들이기를 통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내구성 또한 큰 장점입니다. 건강한 요리를 위해 환경 호르몬 걱정 없는 이 팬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테팔 티타늄 액티쿡 프라이팬 2종 세트입니다. 이 세트는 알루미늄 재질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난 티타늄 코팅이 특징입니다. 20cm와 24cm의 두 가지 크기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특히 테팔의 열센서 기술이 적용되어 조리 타이밍을 쉽게 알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세척 또한 간편한 외부 논스틱 코팅 덕분에 요리 후 부담 없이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프랑스에서 제조된 만큼 품질에 대한 신뢰도 높습니다. 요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쿠진아트 갤럭시 후라이팬 2종 세트 2428F는 주방에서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한 이 팬은 뛰어난 열전도율로 균일한 조리를 도와줍니다. 제품은 상품 상세 참조를 통해 품명 및 모델명, 인증사항을 확인할 수 있으며 원산지와 제조자 정보도 명시되어 있습니다. 소비자 상담 관련 전화번호 역시 제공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후라이팬 세트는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.